옛날에 무쏘나 코란도는 진짜 명차였죠. 그 당시에 일명 쌍용빠라고 하는 쌍용차 매니아들이 엄청 많이 생겨났었고요. 1세대랑 2세대까지는 큰 히트를 쳤었는데 90년대 후반에 IMF 이후부터 더 이상 진화하지 못한 채로 코란도는 2005년도에 단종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2011년도부터 다시 생산된 코란도C 3세대 모델이죠. 이 차는 쌍용의 액티언의 후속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엄청난 붐을 일으킬 것 같았던 코란도의 재탄생은 너무 많이 바뀌어버린 디자인이랑 성능에 쌍용빠들의 원성을 자아냈었습니다. 역사가 정말 깊은데 자사에서 그 명성을 지켜주지 못한 차 코란도 C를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코란도는 2세대 이후 단종되고서부터요, 현대기아 SUV들이 막 이렇게 치고 올라오니까 급급했던 쌍용이 흐름을 타려고 좀 노력을 했는지 각지고 우락부락했던 그 디자인이 동글동글하게 변하면서 오히려 개성을 잃어버렸죠. 개인적으로는 옛날 그 코란도의 야성미 넘치는 모습을 그대로 지금까지 유지했으면은 현재는 지바겐이랑 랭글러 같은 각진 느낌으로 조금 더 히트를 치지 않았을까 싶어요. 디자인이라도 멋있었다면 부족한 성능쯤은요, 진짜 자동차 매니아들은 튜닝을 해가면서 탔을 테니까요. 그냥 하나의 국내 SUV라고 보면은 굉장히 무난한 디자인인데요. TMI로 예를 들어서 코란도는 그냥 단종된 채로 두고 그 후에 이제 코란도가 아닌 예를 들어서 뭐 뜬금없이 썬데이 이런 식의 이름을 썼다면 그나마 실망감이라도 좀 줄지 않았을까요? CVT 고급형에는 이제 스마트키랑 레인 센서 와이퍼, 그리고 전좌석 열선 시트, 또 운전석에 통풍 시트가 들어가는 선택사항 옵션이 추가된 차량입니다. 페리 전 모델 코란도 C에 비하면 실내 전체가 좀 세련되고 가지런히 정돈되어 있는 느낌으로 변신했습니다. 2열 쪽에는 공간이 그다지 넓지가 않아요. 현대기아차 동급 준중형 SUV랑 비교를 하면은 내외관 전체가 조금 작습니다, 코란도 C가. 하지만 코란도 C는 트렁크 공간을 되게 넓게 만들었고요. 6대4 폴딩 시트까지 있으니까 레저용으로는 충분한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뉴코란도 C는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은 1인 신주의 내차 피해 이력이 없는 차량이고요. 이 코란도 C의 가격은 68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같은 연식의 스포티지나 투싼에 비교했을 때 코란도는 2, 300만원가량 저렴해가지고 분명히 가격적인 면에서는 큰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죠. 무난하면서 저렴한 SUV를 찾으시는 분이라면 코란도 C를 고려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이상입니다. 지금까지 괜찮은 딜러 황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